상식 탐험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바로 지식을 넓히러 떠나볼까요? 신호 없는 횡단보도를 지날 때 가장 안전하게 통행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정답은 보행자 유무 확인 후 서행입니다. 보행자가 횡단보도 신호를 기다리고 있을 때 차량 운전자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정답은 정지선 앞에서 대기입니다. 신호 없는 횡단보도 통행 시 우선순위는? 정답은 보행자에게 우선 통행권 부여입니다. 차량 운전자는 운전 중 시야를 가릴 수 있는 물건을 차량 앞면 유리나 운전석 조수석 창문에 붙여서는 안 되나요? 오엑스. 정답은 오입니다. 교차로에서 차량이 신호를 무시하고 진입할 경우 보행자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정답은 차량을 피해 안전 확보입니다. 위드라이브 앱에서 함께 탐험하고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탐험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위드라이브 앱에서 다음 탐험을 이어갈까요? 더 안전한 길을 만듭니다. 위드라이브.